미국과 중국이 상호 관세를 90일 또 한 번 연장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실적 발표에서 가이던스를 크게 하향 조정하면서 시가총액이 96조 원 증발했습니다. 보잉이 6년 만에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현지 시간 29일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0.38%, S&P 500 지수 0.3% 내렸습니다. FOMC 금리 결정을 앞둔 경계감, 기업들의 엇갈린 실적 결과, 결론을 내리지 못한 미중 간 무역 합의, 거기에 연속 상승에 대한 피로감까지 여러 요인들로 인한 숨고르기였는데요. 장 초반 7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회복세를 나타내며 출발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나스닥과 S&P 500 지수 장중 기준 최고치를 새로 쓰기도 했는데요. 이후 미중 간 무역 합의 불발 소식이 들려오자 지수는 하락 전환했습니다. 90일 관세 유예에 대한 최종 결정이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편 내일이면 7월 FOMC 회의 결과가 전해질 텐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프리뷰 요약입니다. 한 줄 정리를 하자면 6월에 비해 큰 변화는 없을 거란 예상인데요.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하고 QT 수준을 유지하는 한편 금리 인하에 대한 결정은 추후 데이터를 보면서 결정하겠다는 기존의 입장을 반복할 거란 예상입니다. 특히 최근 발표된 CPI 수치는 연준에게 서두르지 않아도 될 명분을 제공한다는 지적인데요. 자동차를 제외한 6월 근원 CPI가 약 3년 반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한 점 금리 동결의 근거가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결국 시장의 해석인데요. 만약 6월 점도표 때 제시한 연내 50bp 인하 전망을 지지한다면 시장은 비둘기파적으로 받아들이겠지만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뉘앙스를 더욱 강조한다면 매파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알파벳의 웨이모가 자동차 렌탈 기업인 에비스 버짓과 손을 잡고 내년도 댈러스로 사업을 확장한다는 소식입니다. 알파벳의 주가는 1.6% 올랐지만 테슬라는 경쟁 심화 우려감에 1.4% 빠졌습니다. 엔비디아는 미중 무역 합의 기대감, 대중 수출 규제 완화 기대감 속 장 초반 한때 $179를 돌파하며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특히 TSMC의 H20 칩 30만 개를 주문했다는 소식도 긍정적이었죠. 다만 차익 실현 욕구와 함께 전일 공시된 젠슨황의 매도 소식이 부담이었습니다. 운송 대장주 UPS는 연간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은 영향에 소비 심리 위축, 경기 우려감을 자극한 한편 주가는 10.6% 급락했습니다. 잇단 사고로 수년간 경영 부진에 시달린 보잉이 6년 만에 최대의 매출을 기록하며 부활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다만 737 맥스 생산 확대 지연 소식에 주가는 4.4% 급락했습니다. 보험사 유나이티드 헬스는 양호한 매출에도 의료비 증가로 부진한 EPS를 발표한 탓에 7.5% 내렸습니다. 간편 결제업체 페이팔은 기대 이상의 실적에도 불구하고 핵심 수익성 지표인 거래 마진의 성장세가 둔화돼 8.7% 급락했습니다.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는 예상 밖의 적자 전환 소식에 주가가 10% 넘게 급락하는 등 2년 만에 최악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베리사이는 주식시장의 큰 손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 주식을 430만 주 매도한다고 발표하자 9%대 급락했습니다. 최근 랠리하던 비트코인 채굴업체 비트마인이 약 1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발표에도 9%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비트마인은 최근 약 3,500억 원의 자금 조달에 성공하며 폭등한 바 있는데 해당 자금을 이용해 이더리움을 매집할 방침입니다. 소파이는 15억 달러 규모의 주식 공모를 발표했습니다. 역시 조달된 자금으로 암호화폐 사업을 확장할 거란 계획인데요. 추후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는 발표까지 전하자 6%대 급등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미국과 중국이 관세 휴전을 90일 연장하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다만 최종적으로 결정된 사항은 아닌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우선 30일 브리핑을 받아보고 승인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측 대표로 나섰던 베센트 재무장관, 그리어 USTR 대표는 관세 휴전을 90일 연장하는 방안이 논의되는 옵션 중 하나라면서 만일 트럼프 대통령의 최종 승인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대중 관세는 4월 2일에 34% 수준으로 돌아가거나 별도로 책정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스코틀랜드 방문을 마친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 내용보다 시 주석과의 만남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올해 말이 되기 전 두 사람 간 회동이 이루어질 거라고 언급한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10월 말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전 중국을 방문하거나 회의 기간 시 주석과 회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이번 의제 중 하나였던 중국의 러시아산 원유 구입과 관련해선 중국이 러시아산 원유를 계속해서 구매한다면 대러 제재의 일환으로 미국이 부과하는 높은 관세를 직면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중국과의 디커플링을 원하지 않고 리스크를 줄이고 싶다는 언급이 나온 걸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백악관 수석 고문 케빈 해셋에 따르면 트럼프 행정부가 엔비디아 H20 칩의 중국 출하를 승인했다며 중국이 AI 칩 표준을 정하게 두고 싶지 않다. 우리 칩을 계속 구매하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는 미국의 고용지표가 연이어 쏟아지는 한 주입니다. JOLTS 구인이직 보고서부터 ADP 민간 고용, 노동부의 비농업 고용보고서가 모두 나오죠. 그 시작을 알린 JOLTS, 미국의 채용 공고는 743만 7천 건으로 발표됐습니다. 이는 지난달과 비교해 약 27만 5천 건 줄어든 건데요. 4.4% 구인율 유지에도 기업들이 점차 채용을 줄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채용률도 3.3%까지 내려왔는데요. 이는 새로운 고용 창출에 기업들이 소극적임을 나타내죠. 산업별로는 접객이나 헬스케어, 금융 분야의 감소세가 도드라졌고 소매업, 공교육 부문에서는 구인이 늘었습니다. 이직 건수, 퇴사율, 해고율은 모두 전월과 비슷한 수준이었는데요. 채용 공고는 눈에 띄게 줄었지만 해고나 이직 급증이 동반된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소비자 신뢰지수를 종합해보면 지수 자체는 개선세를 보였지만 구직이 어렵고 고용 둔화와 소비 둔화가 확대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시장이 서서히 부진한 모습으로 반응했는데요. 이제 오늘 밤엔 ADP 비농업 고용, 미국의 2분기 GDP 속보치가 발표됩니다. 우리 시간 목요일 오전 3시에는 FOMC 회의 결과가 나와서 내일 뉴스프레소에선 관련 소식을 모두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밤엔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 6월 PCE가 발표되죠. 금요일 밤에는 고용부에서 집계하는 미국의 7월 비농업 고용 데이터가 나오니까요. 7월 FOMC의 결과와 함께 각종 데이터가 물가, 고용, 경기 등에 있어서 어떤 방향성을 가리키는지 살펴보시죠. 마법의 비만 치료제라 불리며 노보노디스크의 몸집을 불렸던 위고비도 이제 단물이 빠지고 있는 걸까요? 간밤 노보노디스크의 ADR 주가는 21% 넘게 급락. 비만 치료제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 일라이릴리도 5% 넘게 하락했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실적을 내놓으면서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한 영향인데요. 매출 성장률은 기존 12에서 21% 선에서 8에서 14% 선으로, 영업이익 성장률도 기존 16에서 24% 선을 10에서 16% 선으로 내려잡았습니다. 하향폭이 매우 큰 편이죠. 가이던스 하향 이유는 환율 하락으로 덴마크 크로네 기준 실적에 불리하게 작용했고요. 미국 비만 시장 내 공급과 수요 모두 기대치를 하회할 걸로 봤습니다. GLP-1 비만 치료제 시장은 날로 경쟁이 격화되고 있는데 보험 coverage에는 한계가 있고 이에 오젬픽 매출도 예상치를 하향할 수밖에 없었고요. 미국 외 시장에서는 의외로 위고비의 침투율이 낮다고 말했습니다. 세마글루타이드 기반 위조 약물이 확산되고 있는 것도 가이던스 하향의 근거가 됐죠. 이는 GLP-1 비만 치료제 시장이 기존 고성장 스토리에서 속도 조정 국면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바이킹 테라퓨틱스, 알티뮨 등 체중 감량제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대부분 내렸는데요. 다만 GLP-1 시장에서 주요 화두인 제형 변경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경우엔 또 한 번 모멘텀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단기적으로 조정이 불가피하겠지만 관련 연구와 주요 종목들은 계속해서 살펴보셔야겠죠. 현재 관련 이슈로 주목받는 국내 종목으로는 D&D 파마텍, 케어젠, 인벤티지랩, 삼천당 제약 등이 있습니다. WTI 원유 선물이 3.7% 오른 69.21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달러당 원화 환율이 야간 시장에서 1,389원대 마감했습니다. 암호화폐의 전반 조정 속에 국제 금값은 0.3% 오른 3,321달러 선에서 거래됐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였습니다.